거지 새끼. 허. 음. 뭐야 이 밥. 내가 이거를 비싸게 해주마. 내가 만든 두 번째 밈. 내가 부자였 예요. 부자예요. 뭐 밥만 넣으면 부자라고? 는 아니지. 당연히. 자, 냉장고에서 어디 갔지? 씨앗 조가를 얻, 아예 씨앗 조가를 아예 씨앗 젖을 나와요. 아이 이거 맞겠지? 씨앗 젓갈을 얻었어요. 아예 씨앗 젓갈을 씨발. 음, 저는 이거 귀찮으니까 그냥 돌려주고. 하하, 나는 부자이다. 어? 이것은 씨앗 조가가 아니라 이것은 사실 캐비어다. 는 아니고. 어우, 나는 마법을 쓸 것이다. 어우, 씨발 냄새. 아이. 야, 어, 벌써 일 분이 지났죠? 이거 밈이라고 빨리 하려고 했는데. 으이차, 이거는 동영상입니다. 자, 고기도 넣어볼까요? 그러면 나는 부자인 개씨발놈이 돼요. 조금만 더 넣죠. 토크토크. 떨꽁떨꽁 띵띵 둥땅땅. 씨앗 젓갈을 넣었다. 와, 씨앗 젓갈에다가 씨앗 젓갈에다가 초고추장을 넣어줍니다. 아, 씨발 내도. 아, 역시 나는 부자였어. 거지 새끼랑은 잘 안 어울려. 초고추장 에다가 에다가 쓰레기를 넣어주면 짜잔. 나는 부자이다. 난 부자여다. 아이, 부자예요. 아이, 부자예요. 음, 음, 끝. 남은 음식은 촬영진이 맛있게 먹었답니다.